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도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립니다. 이거 벨기에의 회사가 만들었는데요. 제가 발음을 제대로 잘 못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어, 여기 보면은 여기 회사 이름이 나오거든요. 여기 Anciens Etablissement Pieper Herstal-Liege, 그 다음에 Bergmann, 어디더라? 여긴가? Bergman's Patent, 아, Patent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 또 보면은 Bergman's, Bergman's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Bergman's 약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게 이제 벨기에산이고요. 이게 nine 밀리미터예요. 전장이 길이가 어떠냐면은 전장이 약 이십오 센티미터예요. 한 뼘이 조금 더 돼요. 조금 더 되고, 그 다음에 총열의 길이는, 어, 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. 사 인치고요. 그 다음에 무게가 구백구십팔 그램이에요. 제법 묵직해요. 대신에 이제, 어, nine 밀리미터 탄 여섯 발을 장전하면요, 천육십구 그램이에요. 이런 식으로. 요거 이제 빼는 게 요렇게 요거 빼는 거고요. 버튼 릴리즈 요게 되고요. 이걸로 빼야 되나? 이걸 눌리면은 빠져요. 이렇게. 안전을 위해서 또 이제 빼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제대로 또 빠지지도 않네. 오케이, 이거 여섯 발 장전되거든요. 제가 요 nine 밀리미터 여섯 발 넣어봤어요. 이거 삼 개월, 사 개월 전에 한 그 총기를 많이 내가 산 그 친구가 있는데, 그 친구가 이제 맡기고 오늘 몇 자루 찾아가면서 이건 안 찾아가겠대요. 아이고, 나야 잘 됐다 그랬죠. 왜냐하면 제가 이거 육백 달러 주고 산 셈이거든요. 안 찾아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명의전을 하면은 아마 다음 주에 이거 제, 제 소유가 돼요. 제 소장품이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게 백 년이 넘었어요. 몇 년도에 만들었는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검색해 보니까 어, 일열, 일열 번호가 여기 있거든요. 일열 번호 보니까 아마 한 천구백십 년 내지는 한 천구백십오 년 사이에 만들었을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반, nine 밀리미터 반자동 권총인데, 자, 작동하는 거 보여드리자면요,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. 이제 코킹을 하고, 영상에서 잘 하기가 조금 힘든데 왼손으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코킹을 이렇게 하고요.
실탄이 없으니까 이제 이 안에를 눌려줘야 되거든요. 아니면 탄창을 빼고 하든지 이런 식으로 락이 되고, 이제 방아쇠를 당기면 이제 사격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게 락이 되더라고요. 안전 시스템. 아예 전혀 안 움직여요. 여기 락이 있고, 뭐 다른 별 다른 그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게 움직여요. 이렇게. 이게 그러니까 반자동 권총이었대요, 그 당시에. 이렇게 움직이고 코킹을 할, 이제 제끼면 이렇게 제끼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스프링, 요 안에 요 스프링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일반 권총보다 좀 다르고 이게 잘 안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지금 이제 눌려서 이렇게 안 되겠구나. 이런 식으로 되고 방아쇠는 당기면 되는 거고요. 가늠자도 별로 뭐 그렇게 썩 사이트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아요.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비하면 좋은 거겠죠. 이렇게 사이트도 좋아 보이고 그립감도 굉장히 참 좋아요. 여기 이제 나무고, 나무도 백 년 된 거거든요. 이게 백 년 넘었다고요. 그리고 검색해 보니까 이게 약 한, 한 천오백 달러 이상, 천오백 달러 이상에 팔리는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오리지널은 아닌 것 같고 rebluing, 그러니까 그 청소를 깨끗이 하고 다시 이제 색칠을 다시 한 것 같아요. 그런 기분이 들어요. 그리고 이건 이제 반자동인데 이게 안 제껴지니까 탄이 있으면 발사가 될 텐데 지금은 안 돼요. 이런 식이고, 모양은 뭐 그런 대로 아마 영화에서 좀 봤던 것 같아요, 이걸. 그거 외에는 저 뭐 별로 기억이 안 나요. 어떤 총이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고, 그냥 백 년 넘은 거고 구하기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제가 소장하려고 그래요. 아마 오늘 이거 영상을 찍고 나서 아니면 내일 수리해서 아마 그 명의전을 할 생각이에요. 오케이, 오늘은 벨기에의 회사 Anciens Etablissements Pieper Herstal, 어, Herstal-Liege 거기에서 만든 nine 밀리미터 반자동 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신기한 모양이고요. 어, 귀한 거라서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